국가의 부는 땅속 자원에서 올까요? 아님 기류에서 올까요?
세계 이십 개국 유학생이 모인 자리. 그 한마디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 중국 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자원이 곧 국력입니다. 그는 비웃음을 날리며 덧붙였습니다. 한국 같은 자원 빈국은 미국의 도움 없이 하루도 버티지 못하죠. 순간 강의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때 한국 학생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단 한 문장으로 모든 논리를 뒤집었고 단 오 분 만에 강의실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엠아이티 국제경제학과의 클레어 스미스입니다. 오늘 아침 강의실 삼백이십 호에는 세계 스무 개국에서 온 학생들이 자리를 채웠습니다. 프로젝터가 천천히 켜지면서 세계 지도가 벽면에 투사되었어요.
저는 삼십 년간 이 자리에서 수많은 학생들에게 경제학을 가르쳐왔지만 오늘만큼 긴장되는 날은 없었습니다.
제 손끝이 교탁을 톡톡 두드리는 소리가 고요한 강의실에 울렸어요. 학생들의 시선이 모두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온 린자오, 한국에서 온 윤서진, 요르단에서 온 아민. 각기 다른 대륙에서 온 그들의 눈빛에는 저마다의 신념이 담겨 있었죠. 여러분, 왜 어떤 나라는 부유하고 어떤 나라는 가난할까요? 제가 던진 이 질문에 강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저는 지도 위에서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을 번갈아 가리키며 계속 말했습니다. 기후, 자원, 바다의 세 가지가 문명을 갈랐다는 학설이 있죠. 총과 균 그리고 철, 그 모든 것이 결국 지리의 산물이었습니다. 학생들이 서로 눈을 마주치는 모습이 보였어요. 특히 맨 앞줄에 앉은 중국 학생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중국 국기 배지가 그의 가슴에서 반짝이고 있었죠. 린자오의 표정에서는 이미 반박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칠판 앞을 천천히 걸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지리가 국력을 결정할까요? 아니면 인간의 선택이 그 운명을 바꿔놓았을까요? 이, 이 질문을 던지면서도 저 스스로 혼란스러웠어요. 삼십 년간 저는 자원이야말로 국가부의 근원이라고 가르쳐왔거든요. 석탄이 산업혁명을 만들었고 석유가 현대 문명을 이끌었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최근 들어 그 이론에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량을 가지고 있지만 경제가 파탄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 의존도를 줄이려 필사적이었어요. 반면 자원이 거의 없는 한국, 싱가포르, 스위스는 여전히 부유했죠. 특히 한국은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데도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순들이 제 머릿속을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맨 앞줄에 린자우가 손을 든 것은요. 그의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보니 오늘의 토론이 예사롭지 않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교수님, 저는 여전히 답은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린자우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장의실 전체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어요. 다른 학생들도 숨을 죽이고 그의 말을 기다리고 있었죠. 자원입니다. 산업혁명도 현대 문명도 모두 자원이 만들어낸 결과 아닙니까? 그의 말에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학생은 작은 박수까지 쳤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습니다. 좋아요. 그럼 중국의 시각부터 들어봅시다. 저는 교탁에 기대며 린자오를 바라봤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그의 확신에 찬 모습을 보면서도 제 마음 한편에서는 뭔가 다른 목소리가 속삭이고 있었거든요. 정말 자원만이 답일까요? 강의실 뒤편에서 한국에서 온 윤서진이 조용히 메모를 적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의 침묵이 왠지 의미심장하게 느껴졌습니다. 요르단에서 온 아민도 팔짱을 끼고 생각에 잠겨 있었죠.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오늘이 강의실에서 벌어질 토론이 단순한 학술적 논쟁을 넘어설 것 같다는 걸요. 각국에서 온 학생들이 가진 경험과 신념이 충돌하면서 어쩌면 제가 삼십 년간 믿어온 이론 자체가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린자우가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과연 오늘이 토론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린자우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의 움직임에는 확신이 배어 있었어요. 국가의 부는 땅속에서 나옵니다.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며 강의실을 둘러봤습니다. 이십여 명의 학생들이 모두 그에게 집중하고 있었죠. 저 역시 숨을 죽이고 그의 말을 들었어요. 중국은 세계 희토류의 육십 퍼센트를 생산합니다. 철광석, 석탄, 구리. 우리가 가진 자원이 바로 이십일 세기 패권의 열쇠예요. 린자오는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이 작은 기기 하나에도 중국산 희토류가 열일곱 가지나 들어가 있어요. 네오디뮴, 디스프로움, 테르빔 이런 원소들 없이는 현대 문명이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의 말에 몇몇 학생들이 감탄하는 소리를 냈어요. 러시아에서 온 이반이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마도 자국의 천연가스와 석유를 떠올리고 있을 거예요. 최근 미중 무역전쟁을 보세요. 린자우의 목소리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미국이 우리 반도체를 제재할 때 우리는 희토류 수출 제한이라는 카드로 맞았어요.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 테슬라 전기차, 아이폰 모두 우리 희토류 없이는 만들 수 없거든요. 강의실이 점점 조용해졌어요. 학생들은 린자우의 논리에 빨려들고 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죠. 그의 말은 제가 삼십 년간 가르쳐온 자원 중심 경제 이론과 완벽하게 일치했거든요. 기술은 복제할 수 있지만 자원은 빼앗을 수 없습니다. 린자우가 칠판을 향해 걸어가며 말했어요. 실리콘밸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중국 땅속에 묻힌 희토류는 가져갈 수 없어요. 그는 분필을 들어 칠판에 큰 글씨로 썼습니다. 자원 권력 사우디아라비아를 보세요. 사막 한가운데 있는 나라가 어떻게 세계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까요? 바로 석유 때문이에요.
오펙이 생산량을 조절하면 전 세계 유가가 흔들리죠. 린자오는 잠시 숨을 고르며 강의실을 둘러봤습니다. 학생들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특히 중동에서 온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러시아도 마찬가지예요. 천연가스 공급을 중단하겠다고 하니까 유럽 전체가 떨었잖아요. 이게 바로 자원의 힘입니다. 그의 논리는 명쾌했어요. 자원을 가진 나라가 자원이 없는 나라를 통제한다. 공급을 조절해서 가격을 좌우하고 정치적 압박까지 가할 수 있다는 거였죠. 그래서 세계는 결국 중국을 거쳐야만 움직입니다. 린자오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섞여 있었어요. 우리는 단순히 자원을 파는 게 아니라 미래를 통제하고 있는 거예요. 강의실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특히 브라질에서 온 학생이 큰 박수를 쳤어요. 아마 자국의 철광석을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복잡한 심정으로 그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린자오의 주장은 논리적으로 완벽했어요. 실제로 제가 수십 년간 가르쳐온 이론의 핵심이기도 했죠. 자원이 국력이다. 자원이 부다. 자원이 미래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왜 자꾸 한국이 떠오르는 걸까요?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데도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된 그 나라 말이에요. 그리고 강의실 뒤편에서 조용히 앉아있는 윤서진의 모습도요. 린자오가 자리로 돌아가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자원 전쟁의 시대입니다. 자원을 가진 자가 세계를 지배하게 될 거예요. 박수가 다시 한번 울렸어요. 하지만 저는 박수를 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윤서진을 바라봤죠. 그의 표정에는 뭔가 다른 생각이 담겨 있는 것 같았어요. 과연 자원만이 답일까요? 아니면 다른 관점이 존재할까요? 린자오의 주장이 끝나자 강의실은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저는 교탁에 놓인 펜을 집어들었어요. 그 펜은 제가 엠아이티에 부임한 첫날부터 써온 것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수없이 많은 강의를 하며 칠판에 글씨를 써온 펜이죠. 그 펜을 잡으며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저건 내가 가르쳐온 이론이지. 린자오의 말은 제론서 자원과 국력의 핵심 내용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자원이 부를 만든다. 자원이 권력이다. 자원이 미래를 결정한다. 저는 이명재를 믿고 살아왔거든요. 하지만 눈앞의 현실은 그 이론을 조용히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스턴 항구가 내려다 보였어요. 수많은 컨테이너선들이 드나드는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 배 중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자원이 풍부한 나라에서 오는 걸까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자원이 부족한 나라에서 오는 걸까요? 베네수엘라는 세계 최대 석유 보유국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나라 국민들은 굶주리고 있어요. 반대로 일본은 자원이 거의 없지만 세계 삼 위 경제대국이죠. 스위스는 삼밖에 없는데도 일 인당 국민 소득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리고 한국 저는 펜을 준 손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혼란과 반성의 떨림이었어요. 한국은 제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나라였거든요. 석유도 철광석도 희토류도 없어요. 땅덩어리도 작고 인구도 많지 않죠. 제 이론대로라면 가난한 나라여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반도체, 자동차, 조선, 화학. 한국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세계 톱 클래스였습니다. 삼성, 엘지, 현대. 이런 기업들이 어떻게 자원 없이 글로벌 경쟁에서 이길 수 있었을까요? 학생들이 린자오의 주장에 환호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마음이 복잡했어요. 자원을 가진 나라가 부강하다는 명제는 너무도 매력적이거든요. 직관적이고 명쾌하니까요. 하지만 그 논리는 단기적 부를 설명할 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칠판에 적힌 자원 권력이라는 문구를 바라봤어요. 삼십 년 전 제가 처음 이 강의를 시작할 때도 똑같은 문구를 썼었죠. 그때는 확신에 차 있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의심스러울까요? 문득 제 시선이 강의실 뒤편의 윤서진에게 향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메모를 하고 있었어요. 다른 학생들과 달리 박수도 치지 않고 그냥 묵묵히 자신만의 생각에 잠겨있는 모습이었죠. 저는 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것을 읽을 수 있었어요. 마치 교수님 정말 자원만이 답일까요? 라고 라고 묻는 것 같았습니다. 아프리카를 생각해봤어요. 다이아몬드, 금, 석유, 구리 온갖 자원이 넘치는 대륙이지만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곳 중 하나예요. 콩고는 세계 코발트의 육십 퍼센트를 생산하지만 국민들은 하루 두 달러로 살고 있어요. 이게 정말 자원의 축복일까요? 아니면 자원의 저주일까요? 저는 펜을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삼십 년간 믿어온 이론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새로운 진실에 다가가고 있다는 예감도 들었죠. 그때 윤서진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치 그대의 생각을 듣고 싶다는 묵묵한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요. 과연 그는 어떤 관점을 제시할까요? 자원이 아닌 다른 무엇이 국가의 부를 만든다고 할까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습니다. 린자오의 자원론이 강의실을 장악하던 순간 조용히 듣고만 있던 윤서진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린자오와 달랐어요. 화려하지도 자신만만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하고 신중했죠. 손에는 오래된 펜 한 자루를 쥐고 있었어요. 교수님, 저는 자원이 아니라 지리적 조건, 특히 바다로 향한 길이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고개를 들었어요. 지금까지 자원론에 압도되어 있던 분위기가 순간 바뀌었습니다. 저 역시 등을 곧게 펴고 그의 말에 집중했어요. 윤서진은 가방에서 세계 지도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리고 한국 반도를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짚었어요. 한국은 자원이 거의 없습니다. 린자오 씨 말이 맞아요. 우리에게는 희토류도 석유도 철광석도 부족해요. 몇몇 학생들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그럼 어떻게 부유해진 거야?
라고 묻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삼면의 바다가 있었습니다. 윤서진의 목소리가 조금씩 힘을 얻기 시작했어요. 서해, 남해, 동해. 이, 이 바다들이 세계로 향한 창이 되어 주었어요. 그는 지도 위에서 한국에서 시작해 여러 방향으로 선을 그어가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 바다를 자원의 대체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의 통로로 썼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수출주도 성장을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 바다 때문이에요. 강의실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학생들이 윤서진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죠. 자원은 소유의 개념이지만 바다는 연결의 개념입니다. 윤서진이 목소리를 낮추며 덧붙였어요. 우리는 소유 대신 연결을 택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가슴이 뛰는 걸 느꼈어요. 삼십 년간 놓쳤던 관점이 바로 이것이었구나 싶었거든요. 자원이 아닌 연결, 소유가 아닌 관계. 부산항을 보세요. 윤서진이 지도에서 부산 지역을 가리켰습니다. 세계 오 위 컨테이너 항구예요. 하루에 수만 개의 컨테이너가 들어오고 나가죠. 그 안에는 한국에서 만든 반도체, 자동차, 화학 제품들이 담겨 있어요. 린자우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어요. 다른 학생들도 뭔가 새로운 관점을 접하고 있다는 걸 느끼는 것 같았죠. 우리는 원료를 수입해서 가공하고 완제품을 수출했습니다. 바다가 그 모든 과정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윤서진은 잠시 숨을 고르며 강의실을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석유를 캐지 않았습니다. 대신 세상으로 향하는 길을 팠습니다. 강의실에 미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린자우의 눈빛이 매서워졌고 몇몇 학생들은 서로의 얼굴을 보며 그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죠. 하지만 제 표정은 달랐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새로운 관점을 만난 눈빛이었어요. 윤서진의 다만 어조가 토론의 흐름을 조용히 뒤집기 시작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칠판에 적힌 자원 권력이라는 문구를 다시 바라봤어요. 그 옆에 윤서진의 말을 적어보고 싶어졌습니다. 바다 연결이라고요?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삼십 년간 놓친 건 바로 이거였구나. 자원의 소유가 아니라 세계와의 연결이 진짜 부의 원천일지도 모른다는 건 말이에요. 윤서진이 자리에 앉으려던 순간 린자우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불만과 반박 의지가 역력했어요. 과연 어떤 반박이 나올까요? 윤서진의 발표가 끝나자 린자우가 잠시 침묵하더니 비웃듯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조소가 섞여 있었어요. 마치 어린아이의 순진한 생각을 보는 듯한 눈빛이었죠. 좋은 이야기네요. 하지만 그건 현실을 모르는 낭만주의입니다. 린자우가 손을 내저으며 말하자 강의실 분위기가 급격히 차가워졌어요. 저는 펜을 꽉 쥐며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한국이 무역 강국이라고 하지만 그 바다를 자기 힘으로 지킨 적이 있습니까? 그의 목소리에 도전적인 기운이 배어 있었어요. 미국의 항모가 빠지면 단 하루도 버티지 못하죠.
그건 독립이 아니라 의존입니다. 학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고 몇몇은 불편한 기색을 보였죠. 특히 일본에서 온 타나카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린자오는 목소리를 더욱 높였어요. 삼면이 바다라고 하셨죠? 그건 축복이 아니라 위험한 감옥입니다. 그는 지도를 가리키며 계속했습니다. 북쪽은 중국과 러시아, 서쪽도 중국, 동쪽은 일본이 막고 있어요. 주변 강대국들이 바다를 틀어막으면 당신들의 경제는 하루 만에 마비됩니다. 윤서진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다른 학생들도 숨을 죽이고 있었죠. 린자오의 공격이 예상보다 거센 것 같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 전쟁 때를 기억하세요. 린자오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 바다가 무슨 소용이었나요? 결국 미군이 인천에 상륙해서 구해줬잖아요. 그것도 미국의 바다였죠. 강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얼굴을 찡그렸어요. 이건 학문적 토론을 넘어선 수준이었거든요. 한국은 기술은 있어도 땅도 자원도 자립도 없습니다. 린자오의 시선이 윤서진을 향했어요. 당신들의 번영은 환상이에요. 미국의 그림자 아래 잠시 빛나는 반짝임일 뿐입니다. 저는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다고 느꼈어요. 토론이 학문을 넘어 국가의 자존심 싸움으로 번지고 있었거든요. 반도체도 결국 대만에 의존하고 에너지는 중동에 의존하고 안보는 미국에 의존하죠. 린자오가 마지막 일침을 가했어요. 그 바다는 당신들의 바다가 아니라 미국의 바다 아닙니까? 윤서진은 말을 잃었어요. 얼굴이 붉어지더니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죠. 저 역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린자오의 지적에는 일리가 있었거든요. 한국의 성공이 정말 바다 때문일까요? 아니면 미국이라는 강력한 후원자 덕분일까요? 그때 강의실 뒤편에서 한 손이 천천히 들렸어요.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린, 당신 말에 동의하기 어렵군요. 목소리의 주인은 요르단에서 온 아민 살림이었어요. 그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가 얼어붙은 강의실에 새로운 긴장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린자오는 승리의 미소를 띠며 아민을 바라봤어요. 아민, 당신도 같은 생각 아닙니까? 작은 나라들의 한계를 말이에요. 하지만 아민의 다음 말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천만에요. 저는 오히려 윤서진 씨의 말에 더 공감해요. 아민이 일어나며 말했어요. 우리 요르단이 바로 그 증거든요. 강의실이 다시 술렁거렸어요. 린자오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아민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어요. 토론의 판도가 또 한 번 바뀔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아민이 자리에서 일어서자 린자오는 여전히 승리의 미소를 띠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민의 대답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술렁거렸죠. 우리 요르단은 천구백육십오 년에 사막의 칠 평방 킬로미터를 포기하고 단 십육 킬로미터의 해안선을 얻었습니다. 학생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사막과 바다를 바꾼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렇게 개발된 도시가 바로 아카바예요.
요르단의 유일한 항구 도시죠. 아민이 지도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우리가 사우디에 넘긴 그 땅에서 이후 석유가 발견되었어요. 린자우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럼 후회하겠군요. 석유를 포기하고 바닷가 몇 케이엠을 선택한 걸 말이에요. 아민은 미소로 답했어요. 천만에요. 지금도 요르단 국민들은 그 결정을 가장 지혜로운 거래라고 부릅니다. 강의실이 술렁이었어요. 석유보다 바다를 선택했다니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우리는 석유 대신 바다를 얻었고 그 바다 덕분에 지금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아민이 덧붙였어요. 우리에게 바다는 석유보다 더 귀한 자원입니다. 그때 린자우가 다시 손을 들었어요. 그건 요르단만의 특수한 경우일 뿐입니다. 중국에도 바다가 있어요. 황해, 동중국해, 남중국해. 우리도 충분히 해양 강국이죠. 그의 말에 윤서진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눈빛에는 확신이 말투에는 단호함이 배어 있었어요. 맞아요, 린 씨. 중국에도 바다가 있죠. 하지만 당신들의 바다는 막혀 있습니다. 린자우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윤서진은 세계 지도를 펼쳐 두 나라의 해안을 나란히 짚었습니다. 중국의 바다는 남쪽과 동쪽이 모두 영해 분쟁 구역이에요. 남중국해에는 항로 분쟁이 끊이지 않고 동중국해는 일본과 마주하고 있죠. 그건 바다가 아니라 장벽입니다. 윤서진은 손가락을 옮겨 한국 반도를 짚었어요. 반면 한국은 삼면이 바다로 열려 있습니다. 서해는 중국과 연결되고 남해는 동남아로, 동해는 일본과 태평양으로 이어지죠. 우리는 모든 방향으로 열려있는 나라예요. 교수와 학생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윤서진의 목소리가 더욱 단단해졌어요. 바다의 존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바다를 어떻게 쓰느냐가 국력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바다를 싸움터가 아니라 세상과 연결되는 무역로 만들었어요. 그는 칠판에 크게 썼습니다. 내륙국의 비극. 전 세계에는 마흔네 개의 내륙국이 있습니다. 그중 절반이 세계 최빈국이에요. 왜일까요? 바다가 없으니까요. 윤서진이 지도를 가리켰어요. 내륙국은 수출입 때마다 다른 나라의 허락이 필요합니다. 운송비는 해양국보다 세 배에서 일곱 배나 더 들죠. 잠비아, 차드, 몽골, 니제르. 자원이 넘치지만 가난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학생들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원이 많아도 길이 막히면 그건 금으로 된 감옥에 갇힌 것과 같아요. 윤서진의 눈빛이 린자오를 향했습니다. 한국은 그 감옥을 부었죠. 우리의 삼면 바다는 무한한 수출로였고 그 길이 바로 한국의 석유였습니다. 린자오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그건 지리의 운일 뿐이야. 아니요. 윤서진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선택의 결과예요. 우리는 바다를 지켜냈고 그 바다로 기술과 문화를 세계에 보냈습니다. 강의실 공기가 묵직하게 흔들렸어요. 감사합니다.